달성군민체육관에서 사단법인 효경의 주최로 제19회 어르신 효잔치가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사회의 어르신들을 존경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달성군 내 3천여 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한 가운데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행사에는 최재훈 달성군수, 대구재가노인협회장 전용호, 사단법인 효경 이사장 김양희, 차준용 법인 고문, 이정곤 그린택 대표이사, 김성용 한국폴리텍대학 남구캠퍼스 학장 등 주요 내외빈이 참석해 어르신들의 공경을 실천하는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 행사는 식전 공연으로 시작되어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시상식, 기념품 증정, 인사말 및 축사에 이어 건배 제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시상식에서는 국회의원상, 군수상 등을 수여하며 수상자들의 기여와 노고를 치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김양희 이사장은 인사말에서 오늘 하루 만에 효도를 다하지 못하겠지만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 지역민들이 어르신 공경의 마음을 더욱 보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말하며 어르신을 섬기는 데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효경은 2001년에 달성군 제1호 재가노인 복지시설을 설치하며 시작된 노인복지 전문기관으로 현재는 주간보호시설 2개소, 재가노인 복지시설, 경증치매 노인 주간보호, 요양시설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복지에 대한 진정성과 전문성, 투명성, 공정성을 모토로 활동하고 있습니다.